안녕하세요. 가나다라 정하우징입니다. 오늘 영상은 하이 더블 다락 출고 영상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 납품지는 천안 직산입니다. 운반을 위해 상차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이 더블 다락 같은 경우 높이가 사 미터가량 되어서 일반 오 톤 트럭으로는 운반이 어렵기에 저상 트레일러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저상 트레일러가 들어가지 못하는 곳은 마을 입구 쪽에서 이적 작업을 진행하여 진입을 해야 합니다. 하이 더블 다락을 선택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꼭 알고 계셔야 하는 운반 방법입니다. 상차를 완료하여 납품지로 출발을 하였습니다. 납품지에 도착하니 작고 귀여운 강아지가 저희를 반겨주었습니다. 강아지와 놀아주다 보니 하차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농막 안착 시에 필요한 크레인에 거는 크레인 바가 부족하여 하나의 바를 접어서 사용하다 보니 중심 잡는 게 어려워서 중간에 한번 내려놓고 한 번 더 작업을 하였는데요.
지금 딱 보시기에도 많이 기울어져 있죠? 농막이 돌아가지 않게 잡아주면서 힘겹게 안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착이 조금 어려웠던 현장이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하게 수평까지 맞추어 놓으며 안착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이상 천안 직산의 하이 더블 다락 출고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